자, 어서오세요. 밥테일 채널입니다. 오늘 좀 신기한 물건을 갖고 왔어요. 아니, 신기한 물건을 만들 거예요. 어떤 거냐면은 막 주먹으로 팍팍 때리면은 엄청 단단한 벽돌처럼 되는데 또 이렇게 부드럽게 어루만지면은 액체가 되는, 마치 강한 자한테는 강하고 약한 자한테는 약한, 정말 멋진 인재상이죠. 그런 게. 여러분들도 착한 사람이 되세요.
이 뭔 개소리야!
자, 오늘은요 전분을 준비했어요. 전분. 옥수수 맛 전분이라네? 맛있나? 옥수수 제가 또 좋아하는데 진짜 맛없다. 옥수수 맛은 하나도 안 나요. 전분 넣은 거에 절반의 양의 물을 넣어줍니다. 아, 뜨거! 는 헛소리고, 여기에 속에 공기가 있나봐요.
아, 이 밑에 가루가 엄청 많은데.
와, 이거 진짜 신기해요. 어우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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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단단해, 단단해, 단단해. 아유, 단단해라. 단단한데? 물. 또 이렇게 하면 부서져요. 가루인데 완전 가루잖아요. 근데 이렇게 흐른다니까? 미쳐버리겠네 진짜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. 덩어리, 완전 덩어리. 부서져. 가루, 가루 막 날려요. 가루. 봐봐, 가루 막 날리잖아요. 가루. 이게 어떻게 액체야? 근데 순식간에 액체가 돼. <laughs> 와, 미쳐버리겠다 이거. 진짜 완전 가루다. 맞아, 튀겨나간다 이거. 때에 따라서는 고체가 되죠. 이렇게 강한 압력을 주면은 고체가 되죠. 아우, 아우, 손 아파. 아무튼 이런 성질을 점탄성이라고 하는데요. 강한 것에는 굉장히 강하고 약한 것에는 약한 아주 착한 친구입니다. 그래요. 좋아. 아, 손만 빨개져. 자, 정말 신기하죠? 강하게 하면은 정말 단단하고 약하게 하면은 쑥 들어가는 아주 신기한 물질, 우블렉이라고 하는데, 이 우블렉으로 잘 깨지는 물건에 감싸가지고 충격을 한번 줘볼게요. 깨지나 안 깨지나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깨지던데? 아... 자, 와인잔 이거 원래 안 깨지는 거 아니야? 한번 던져볼까요? 오? 어, 안 깨지네? 어? 아, 안 깨지네? 뭐야? 여기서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. 깨졌어, 깨졌어. 그리고 또 유리긴 한데 이 어항 같은 것도 준비를 했습니다. 계란이요. 자, 준비 끝났고요. 지금부터 우블렉이 얼마나 충격 흡수를 잘 해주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! 이렇게 단단한데? 오! 이번에는 이걸 묻힌 상태에서 그냥 바닥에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던져! 아, 일단 깨지진 않았는데. 던져! 아, 안 돼. 제발, 제발! 오! 아, 이거 어떻게 치워, 근데. 아, 우블렉 진짜 굉장히 신기한 물질이긴 한데 뜻대로 되지가 않아요. 움직이려고 하면은 단단하게 굳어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고 또 힘 빼고 있으면 줄줄줄줄 흐르고 진짜 뜻대로 안 되더라고요. 잘 묻었을 때 떨어뜨리면은 아마 안 깨졌을 텐데 그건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그 완충, 쿠션 역할은 잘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이거는 방탄복을 만들 때도 쓰인대요. 아무튼 진짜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. 아, 너무 힘들어. 그래도 매우 깨끗하게 청소를 다 했습니다. 유리 조각도 안전하게 다 치웠고요. 어, 있네.